오늘 할 게임 해브 어 나이스 데스 가봅시다. 제발 오늘이 마지막이 되게. 에어컨에 대해서 또 말하고 있네. 서모스타 시스템? 아, 주변 적정 온도를 정하는 혁신적인 열 제어 시스템. 오, 너무 편하겠는데 그러면? 가봅시다. 가자! 자, 낫 같은 경우엔 모욕의 낫. 이제 하고 있다. 자, 먹어주고, 아니마 소모시 강폭 50% 충전, 망토 휘두르기 도끼 발사. 이거 할까? 이렇게 무빙치도 피해준 다음에 바로 여기 와서 저주랑 함께 고든 그라임스 씨 만나러 갑시다. 그나마 쉬운 그나마 쉬운 직원을 만났네요. 자, 가자. 오, 바위비 이거까지 좋은데? 이제 불만 있다고 부셔버린다고? 너 말 가려서 해야지, 이 자식이. 말하는 법을 잘 모르나봐. 아이. 와보시던지. 어딜 갈라고. 어딜 갈라고! 컷! 그니까 그에 따른 조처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젠 즐겁다니까. 저주. 계약 만료 시 만화 25 재생, 망토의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건 보스 할 때 안 좋고. 이걸 할까? 망토의 대낮과 무기입니다.
가봅시다. 돌아왔습니다. 먹을 게 10분 동안 피해 증가. 이렇게 좋아요. 갑시다. 신체질병 부서. 여기는 보스도 쉽고 일반 몬스터들도 되게 쉽고, 아래 중독 부서 같은 경우에는 센 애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센 애들이 너무 많고 피통도 많은 애들이 많았고 보스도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얘는 아주 쉬워요. 패턴이. 패턴도 쉽고 얘네 애들도 그렇게까진 까다롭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추천하는 거고요. 아, 반대쪽이네. 싸워봅시다. 피하고. 어딜 어딜 컷. 으아씨! 아, 못 피했다. 자폭 피해야 되는데 못 피했어요. 이렇게 컷. 오, 아니 마라. 일단 회복하고 갑시다. 프리즈미움 보관이랑 이렇게 있는데 프리즈미움으로 갈게요. 저주 재배정은 딱히 사용할 생각을 안 하는데 일단 가봅시다. 아씨, 이걸 때려? 어우, 약간 좀 감이 안 잡혔다. 아, 야, 여기 아니구나. 쏘리? 난 여긴 줄 알았지. 아이, 짜이, 그만! 알약들하고 싸우네요, 이제. 근데 알약은 원래 치유해주는 거 아니야. 왜 이래. 오케이. 얘는, 아, 이게 약간 그거 같네.
그 뭐냐, 대머리빔, 아니, 대머리빔이 아니고 그 무지개 프리즘 같네요. 이제 무지개 빛깔 같이 나가는 거. 일단 가봅시다. 에픽 등급 기술들하고 여러가지 나와서 좋아요. 해주고, 아우 죄송. 아이, 바이비 내려. 바이비 내리고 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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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죠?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보복 시 마나 100 재생, 아니마 소모 시 일시적으로 데미지. 이게 진짜 좋아요. 내가 저것 때문에 마지막 보스 진짜 깰 뻔했다가 죽었어요. 이런 애는 잘 안 잡을 거고. 잠깐 피해복 좀 해주고 아니마 보관소로 가자. 먹어주고 갑시다. 뭐야, 일시적으로 흡혈 능력이 뭐 생긴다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회색 빛깔로만 돼 있는 것만 포함되는 건가 아니면? 그럼 빨리 가야겠군. 삥 올라가네. 오케이, 이렇게 피해주고. 자, 싸움. 아유, 다 피하고 피하고.
잘 가시고, 공중 피하고, 자폭 처리하고, 소환하는 애들 일단 컷 해주고, 아우, 아니 저건 의사가 아니라 암살자잖아요. 이렇게 피해주고, 그리고 바늘 데미지 진짜 따끔합니다. 진짜 바늘 데미지는 현실이랑 똑같아요. 무슨 현실에서도 진짜 아파 죽겠는데 비슷비슷합니다. 여기서도 진짜 되게 아파요. 여기 주사 데미지 엄청 아픕니다. 최대 HP 늘리고 아니면 먹어주고. 자, 비탄 부서. 이걸로 할게요. 어차피 마나를 지금 많이 먹어야 되는 거라서. 그리고 스킬 있는 걸 까먹어 자꾸. 짜증나게. 이렇게 일단 컷. 소환하는 애들 먼저 처리해주고, 요 아래 덩치 컷 해줄게요. 아니마는 합쳐서 먹자. 이렇게 일단은 피 만렙 찍어주고, 상점 또는 제자에 갈 수 있는데 상점 갈게요. 상점에 쓸만한 게 있지 않을까? 75, 75 합치기만 해도 많은데. 아니마 굳이 없어도 돼. 봐봐 없잖아. 그럼 이거 해주고, 계약 완료, 파도치는 화면 발사, 보복시 1초간 무적 효과, 불길한 장비, 망토의 대낮과 무기입니다. 대낮? 모르겠다. 초록색은 안 좋은 거고. 그나마 비슷한 건데 일단 요거 해볼게요. 쓰레기인지 모르겠는데 다음 프리즈미엄 써서 초기화 시켜준 다음에 여기서 저주 하나 더 사서 혼합 공격 시 무시무시한 나비를 발사합니다. 이게 보라색이죠. 이런 거는 좋단 말이야. 지금 빨간색, 노란, 아니, 빨파초가 있는데 여기에서 보라색 등급이 나왔잖아요. 이제 겉에 뭐라 해야 되지? 나방 부대 옆에 이 테두리 같은 게 약간 보라색이죠. 이게 좋다는 겁니다. 보라색 먹어주고, 일단 가. 자, 서로의 사무실 H 크랭크 만나러 가볼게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다가오죠. 저승길 가자! 또 뭐하냐? 계약 유발자.
봉급을 삭감? 왜 너가 그걸 결정하냐? 개빡치네. 아이, 뭐야. 2단계? 컷! 5초만 생각해라. 그니까 어딜 자기가 잘못해놓고 봉급을 삭감하려고. 이런 무지성 논리로는 안 돼. 이런 거 망토의 드록이 탄을 발사한다. 이거 보라색 좋은 건데, 만화 재생할까? 근데 저주 때문에 일단 만화 재생할게요. 이게 그나마 좋은 거라서 한번 써보고, 그나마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자. 자, 휴게실 도착. 휴게실 도착하면 피가 차거든요, 어차피. 괜찮아요. 아니마? 하나 사주자. 어차피 거의 마지막이야. 현대전 부서 갈게요. 네, 현대전 부서만 깨면은 엔딩인 걸로 아는데 빨리 가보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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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딜 죽을라고? 바위비 하나면 그만이야. 죽어 좀. 유도탄 피해주고 공격 증가. 일단 처리했는데 아슬아슬하네요, 진짜 참. 오케이, 타봅시다. 근데 장비는 적당해가지고 그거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요 저주 같은 거 좀만 더 좋은 거 같은 거 얻어가지고 좀 강해져 보는 그런 컨셉.
효과 먹어주고 먹어주고 바이바이. 안되네. 어차피 안돼. 어차피 갈라 그랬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가주시면 어차피 돼요. 이렇게 내려가지고 자, 여기서 올라가 주시면 이제 시작. 컷. 오케이. 일단 까다롭게 처리하지 말고 이렇게 스킬 써가면서 처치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피해주고 컷! 잡아주고 갑시다. 저주는 이거는 아니야. 처단, 계약 만료 시 HP 증가, 이것도 나쁘지 않는데 지금 그나마 일단은 돌릴게요. 무시무시한 나비에 보너스 데미지 15를 추가합니다. 이거 할게요. 지금 나비가 데미지가 생각보다 좋은데 에다가 데미지 15 추가한다? 그럼 사기거든? 저주 재배정 부서로 갈게요. 저기 위에 미니보스 같은 경우엔 오히려 피가 안 남을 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섣불리 가면 안돼. 저주 같은 거 먹어가지고 좋긴 한데 힘들어 가면은 저기. 원래 나비 데미지가 50밖에 안 들어갔는데 이제 20 데미지씩 들어가지고 쟤 그냥 일반 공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지금. 아이, 잘못 먹었다. 일단 그럼 빨리 없애자. 먹고 가자. 먹고 엘리베이터. 고귀한 아니마. 피 채울 거 필요하거든요 지금. 안 그러면 내가 망해. 자, 가자. 버프가 지금 효과가 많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버프 뭐 주는 게 없네 버프. 자, 일단 바이비로 갔다가 적을 좀 없앤 다음에 아. 아이, 진짜. 아이, 잘못 먹었잖아. 아, 나. 짜증나네. 버려. 일단 컷. 아니만 먹어주고. 저걸로 갔다가 보스전 할 때 써야 돼. 저주재배정 부서 갑시다. 위험한 층은 진짜 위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챌린지 형식으로도 될 수 있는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위험한 층은 좀 도박에 걸고 싶진 않거든요. 아, 뭐야. 먹고! 아, 피했다. 올라가서 싸워줍시다. 아우. 아. 으아. 오케이, 컷. 먹어주고. 오케이, 일단 깼어. 나쁘지 않네요. 버릴게요. 그나마 등급도 낮아가지고 먹어주고. 빡세, 생각보다. 상점. 지하실은 딱히 뭐 그런 게 없는데 여기에는 아니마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저주. 할인 좋아요. 일단 저주 하나 사고. 망토 휘두르기 재생. 체력이 1 이상 남아있을 때 모든 치명적인 공격에서 살아남습니다. 일단은 요걸로 하나 골라볼게요. 무시무시한 나비. 아, 발사. 일시적으로 최대 마나를 15% 증가. 마나 150% 추가. 죽은 시절 시 일시적으로 마나 25% 추가. 이거 할자. 힐. 무기 한 가지? 쓰레기야. 나가. 이거 팔고 하나만 더 보자. 좋은 거 나올 수 있어. 팔아, 이놈아.
아, 뭐 좋은 것도 안 나왔네. 싸웁시다. 메이저 플레이스칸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의 가오가 있길. 움직임 많았어. 새 기술? 아이, 잘못 맞았다. 스킬까지. 아이. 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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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니. 아니, 이겼잖아, 이건 솔직히. 와, 안 해. 안 해, <laughs> 접어. 아. 아, 진짜 이길 수 있었잖아, 이건. 아, 오늘 이렇게 해브 어 나이스 데스 해봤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무기도 개 잘 나왔는데, 아니. 아, 머리 아파. 안 해. 접어. 접어, 접어, 그냥. 접어!